오늘 영상에서는 에어컨 필터 교체하는 방법, 그리고 교체 후에 공기질 측정, 어떤 필터를 선택해야 하는지까지 한 영상에 모두 담아봤습니다. 마지막에 교체 전과 후에 공기질 비교를 해봤으니까요. 이 부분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에어컨 필터 교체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글러브 박스, 다시방이라고 그러죠. 다시방을 열어주고 이 안에 짐을 정리를 좀 하고, 글러브 박스 정리를 다 하셨으면 여기를 안쪽으로 이렇게 눌러주십니다. 양쪽 안쪽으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아래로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안에 손잡이처럼 이렇게 누를 수 있게 돼 있어요. 눌러서 옆으로 열어서 빼면 이렇게 빠집니다. 에어컨 필터 커버가. 그 다음에 꺼내시면 돼요. 그냥 쑥 잡아 빼면 쉽게 잘 빠집니다. 이 상태입니다. 어렵죠? 기존 필터를 빼셨으면 글씨가 대체로 다 써져 있어요. 화살표 방향으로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넣고 다시 커버를 안쪽으로 넣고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양쪽을 잡아서 눌러주는 상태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교체가 완료됐습니다. 짜잔.
먼저 어떤 필터를 우리가 사용해야 하는지 사람들마다 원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 어떤 게 어울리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어컨 필터는 종류에 따라 기능과 가격이 다릅니다. 일반 필터는 가격이 가장 저렴하고 먼지만 걸러주죠. 활성탄 필터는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에게 주로 추천드리고요. 배기가스나 담배 냄새까지 잡아줍니다. 헤파 필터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까지 거의 완벽하게 걸러주죠. 알러지나 아이가 있는 집에 딱입니다. 세균이나 곰팡이가 걱정된다면 향균 기능 필터, 냄새, 미세먼지, 세균 모두 신경 쓰인다면 복합 기능성 필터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제가 직접 필터를 교체해보고 차 안의 공기질을 측정해 봤습니다.
필터 교체 전과 후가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들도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한 번씩은 꼭 필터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에어컨 필터 교체하는 방법 그리고 공기질 측정까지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